이거 만든 사람 진짜 상 드리고 싶은데요. 저 이거 쓰고 다른 거 못 쓰겠더라고요. 안녕하세요, 푸우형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영상인데요. 올 한 해 동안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랑 덕분에 많은 용품들을 구매해보고 또 리뷰 영상도 만들었습니다. 그 중에서 과연 어떤 제품들을 올 한 해 동안 잘 썼는지 모아보는 자리를 마련했는데요. 막 잠깐 쓰다 버리는 거 말고요. 일 년 내내 정말 잘 쓴 제품들 위주로 여러분들이 후회하지 않을 만한 제품들로 어렵게 골랐습니다. 자, 이천이십삼 년 강아지용품 베스트 오 바로 시작할게요. 자, 먼저 오 등은 커브 미용 가위입니다. 자, 이 가위는 진짜 만 원도 안 하는데 일 년 내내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. 우리 강아지들 털이 자라면서 눈을 가릴 때가 있죠. 그럴 때 일반 일자 가위로 잘라주면 잘라준 부위가 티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커브 가위로 잘라주면 진짜 자연스럽게 잘 잘리더라고요. 또 이 절삭력도 너무 좋아서 다양한 곳에 쓸 수 있는데요. 눈 위나 눈 아래, 얼굴 부분은 기본이고 아이들 엉덩이 털이나 하이바 모양 등 굴곡진 부분 미용해줄 때 정말 유용합니다. 이런 가성비 좋고 활용도 좋은 가위가 왜 오 등이냐 하면 사실 일 년 정도 쓰다 보니까 이 조임새 부분이 조금 느슨해졌습니다. 이게 일반 가정에서 조일 수 있는 그런 구조는 아니다 보니까 내구성 측면에서 좀 아쉬웠어요. 그래도 셀프 미용 입문용 가위로는 충분하다 생각이 들어서 추천드리고요. 우리 강아지들 초롱초롱한 눈 잘 보일 수 있도록 가리는 털 잘라주는 용도로 진짜 추천드립니다. 다음은 제가 오래 써보진 않았지만 딱 쓰자마자 역대급 아이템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가져왔습니다. 사 등은 바로 파미야 논슬립 계단입니다. 푸우가 고관절이 좋지 않아서 제가 계단에도 유독 진심인데요. 이 계단은 딱 쓰자마자 너무 좋았습니다. 무엇보다 이 모양이 넓어서 좋았는데요. 보통 이런 계단을 침대나 소파에 많이 두는데 이렇게 계단이 툭 튀어나와 있으면 지나다니면서 걸리고 또 집이 좁아 보이기도 해서 아쉽잖아요. 그런데 이 계단은 넓게 디자인되어 있어서 걸리적거림도 없고 공간도 넓어 보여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건 강아지에게도 좋은데요. 기존 계단들은 폭이 좁다 보니 계단 면적이 작아 강아지가 안 쓰는 경우도 많았는데 이 계단은 이용 면적이 넓다 보니 푸우도 훨씬 쉽게 잘 사용하더라고요. 자, 이 외에도 꺼지지 않는 단단함이나 방수력, 커버 분리세척, 내부 오염 방지, 미끄럼 방지, 활용성 등 어떤 면을 따져봐도 괜찮았습니다. 물론 제가 충분히 사용해보진 않아서 높은 등수를 매기진 못하겠지만 다른 계단들에 비해서 딱 쓰자마자 압도적으로 좋은 점들이 느껴져서 강아지 계단으로 고민 중이신 분들이라면 이 계단 한번 써보셔도 정말 좋으실 거예요. 다음은 우리 반려견이랑 차 타고 이동할 때 정말 중요한 제품인데요. 바로 강아지 이동장 두 가지 제품이에요. 삼 등 아이리스켄넬 올치 카시트.
먼저 이 아이리스 kennel을 소개해드리면요, 제가 이 년 정도 차에서 kennel을 사용하고 있는데 정말 불편함 없이 너무 좋게 사용 중입니다. 제일 큰 장점은 바로 이 kennel을 여닫는 문이 정말 부드럽다는 거예요. 다른 kennel들은 이렇게 열 때 좀 뻑뻑하고 기분 나쁜 쇠소리가 나서 불편했는데 이 kennel은 이 년째 한결같이 부드럽게 열립니다. 그리고 문 방향이 좌우가 다 열려서 어디에 두어도 문제없이 잘 열리고 이동할 때도 흔들림이나 소음이 없어서 푸우도 안에서 잘 쉬더라고요. 그리고 디자인도 정말 깔끔해서 차에 두어도 질리지 않고 집에 두어도 어디든 잘 어울립니다. 가격은 조금 있지만 정말 튼튼하고 예쁘게 잘 만든 제품인 만큼 한번 쓰면은 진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kennel이에요. 그래서 kennel 좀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 정말 추천드립니다. 자, 그런데 이런 kennel 사용이 좀 어려우신 분들도 있죠. 그런 분들을 위해서 카시트도 하나 추천해드립니다. 이 카시트는 정말 가격 대비 훌륭한데요. 카시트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안전사항들도 잘 갖추어져 있고 강아지가 차에서 편하게 쉴 수 있도록 앞뒤로 쿠션감도 푹신하고 좋더라고요. 그리고 방수 재질이라 소변이나 공복토 걱정도 덜하고 만약 오염이 되더라도 전체가 탈부착이 가능해서 세탁도 걱정 없죠. 자, 그리고 어디 도착했을 때 벨트 풀어주고 바로 그냥 손잡이 잡고 이동해 버리면 이동 가방이 되어버리는데 정말 편리합니다. 안녕. 저는 사실 카시트를 잘 사용하지 않았는데 이 카시트를 쓰면서 카시트 매력을 알겠더라고요. 운전 중에도 강아지를 만질 수 있고 운전할 때 피로감이 싹 사라지면서 너무 좋았습니다. 카시트 고민 중이신 분들이라면 이 카시트 한번 써보셔도 좋습니다. 다음은 우리 강아지들이 좋아하는 산책용품인데요. 이 제품 덕분에 산책의 질이 확 올라갑니다. 이 등 뮤니쿤트 배변봉투 홀더. 자, 우리 강아지랑 산책하다 보면 이렇게 응가했을 때 우리 배변봉투로 쏙 담아서 어떻게 들고 다니시나요? 들고 다니기엔 요즘 너무 추워서 손에 시렵고 또 주머니에 넣자니 이거 냄새 배기면 큰일 나겠더라고요. 자, 이럴 때 이 뮤니쿤트 배변봉투 홀더를 한번 써보세요. 진짜 완전 신세계예요. 어떤 리드줄이든 손잡이 부분에 이렇게 걸어주면 쉽게 착용이 가능하고 질감이 말랑말랑해서 리드줄 컨트롤할 때 걸리지 않고 자연스럽더라고요. 그리고 이 교차 부분이 생각보다 강도가 있어서 배변봉투를 대충 꽂아줘도 아무리 격한 산책이어도 절대 빠지지 않고 버텨줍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색깔도 예뻐서 산책줄이랑도 잘 어울려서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산책줄이랑 커스터마이징 하기에도 좋습니다. 자, 우리 산책은 매일매일 하는 만큼 이런 풋백 홀더 하나쯤은 사두시면 페티켓도 지키고 매일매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마지막은요, 이거 만든 사람 진짜 상 드리고 싶은데요. 저 이거 쓰고 다른 거 못 쓰겠더라고요. 대망의 일 등은 페스룸 눈꽃빛.
자, 이건데요. 이거 보고 이런 생각하실 수 있어요. 기존에 쓰고 있는 눈곱빗이랑 다를 게 없는데 뭐가 그렇게 특별하다는 거야? 엄청 특별합니다. 자, 일단 이 모양이 기존과 다르게 둥근 모양을 볼 수 있는데요. 이 둥근 모양이 반려견이 코와 입, 눈 이쪽에 굴곡진 모양을 본떠서 만든 커브라고 합니다. 그래서 실제로 사용해보면 강아지가 거부감이 적고 눈곱들도 더 세심하게 떼어낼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 눈가가 정말 예민한 부위라 주의가 필요한데요. 끝부분 모서리가 뾰족하지 않아 훨씬 덜 위험하더라고요. 특히 이 노란색 부분이 고무로 되어 있는데 여기 잡고 빗질해주면 정말 안전하면서도 섬세하게 빗질이 가능합니다. 푸우도 이 빗으로 눈가 정리해주면 정말 편해하고 해주는 저도 편하더라고요. 자, 이런 디테일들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한번 써보시면 차이가 크더라고요. 아이들 눈곱 떼어주거나 눈 주변 털 관리해줄 때 이 빗 한 번만 써보세요. 정말 다른 거 못 쓸 거예요. 자, 오늘은 올해를 돌아보면서 정말 잘 쓴 강아지 용품들을 한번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오늘 소개시켜 드린 용품들이 여러분의 반려생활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올 한 해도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가는데요. 이천이십삼 년에는 정말 여러분이 보내주신 많은 사랑 덕분에 푸우형 채널이 드디어 십만도 돌파해서 이렇게 실버 버튼도 받게 되었습니다. 아, 다 정말 여러분 덕분이고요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내년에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다양한 컨텐츠들도 준비하고 있는데요. 앞으로 여러분의 반려생활이 더 슬기롭고 유익해질 수 있도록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저는 또 다음에 슬기로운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안녕!